5년 속았으면 됐습니다, 여러분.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인권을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의 상권을 무너뜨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탈하고 자유민주주의의 시장경제를 무너뜨리고 위대한 자유우파의 역사를 좌파 역사로 바꿀 때 그들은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? 우리의 진실 정의가 바로 대한민국이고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은 국민이 하실 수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국민이 바꾸면은 바꿔지는 거 아닙니까? 국민이 살아있다!
조원진과 함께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줍시다. 쓰레기 정치는 물러거라. 깨끗한 대한민국을 위하여. 자유민주주의 수호. 우리공화당 조원진.